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더 드리는 시간이죠. 보험보상과 관련된 정보는 물론 산재보상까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영상 하단의 정보나 채널 정보를 확인하셔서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 더드림TV 함께 해주실 노무법인 더드림직업병연구원 대표 노무사님이시죠. 홍삼조아 김홍상 대표 노무사님 오셨고요. 그리고 더드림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님이시죠. 꽃보다 변호사 박성훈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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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이번 달 5월의 주제 네 가지 먼저 살펴볼까요? 네, 5월의 주제는요. 첫 번째 더드림TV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과로 산재 신청 소송까지 간 사연은, 세 번째 음주 교통사고 형사합의 이렇게 해라, 네 번째 산재보상 끝이 아닌 시작인 이유는. 네, 가정의 달인 5월을 맞이해서 이번 주부터 매주 한 가지씩 주제를 선정해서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요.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더드림TV를 소개합니다 라는 5월의 첫 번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오늘 방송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저희가 채널을 오픈하고 나서 주변 분들로부터 부쩍 많은 관심과 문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더드림TV가 어떤 채널인지 또 어떤 분들과 함께 모여서 이렇게 계신 곳인지 두 분 대표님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에 앞서서 먼저 우리 두 분 얼먹사분들, 얼굴로 먹고 사시는 자격사분들, 이분들의 소개를 먼저 들어봐야 되겠죠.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변호사님. <laughs> 자, 워낙에 정말 바쁘신 분들이라 제가 사정사정해서 어렵게 모셨거든요. 먼저 김홍상 노무사님, 지난번에 본인 소개 간단하게 잠깐 해주셨었는데 오늘은 지난번처럼 너무 간단하게 말고 좀 더 자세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김홍상입니다. 저희 노무법인은 뒤에 소개하는 박성훈 노무사님, 변호사님과 노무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대부분의 노무법인의 경우 두 글자 또는 세 글자로 상호명을 짓기 마련인데요. 더드림 뒤에 직업병 연구원이라고 작명한 이유는 직업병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연구를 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연구원이라고 하니까 공공기관이냐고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정식 명칭이 노무법인 더드림 직업병 연구원입니다. 우리나라도 산업이 발달하고 선진국으로 발전하면서 직업병에 대한 인식이 많이 높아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간의 잠복기를 거쳐서 발병하는 직업병에 대해서는 업무 때문에 발병했다라는 인식이 사실상 부족합니다. 이러한 현재 상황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노무법인을 설립했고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우리 박성훈 꽃보다 변호사님은 또 노무사님이시기도 한데요. 변호사님께서 직접 더드림 법률사무소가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10년 동안 노동산재 보험보상 전문 노무사로 일하다가 이 분야 고객들에게 신청부터 소송까지 원스톱 법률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로스쿨에 진학했고 변호사가 됐습니다. 변호사가 되고 나서 그 꿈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더드림 법률사무소를 설립했고요. 오랫동안 같이 일했던 노무사님, 손해사정사님과 함께 힘을 모아서 협력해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드림 법률사무소는 노동, 산재, 보험보상, 그리고 교통사고 형사사건에 대해서 특화된 부티크 로펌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부티크 로펌이요?
네네.
그거는 뭐 어떤 뜻인가요?
부티크 로펌은 어떤 특정 분야를 전문화한다는 로펌을 말하는 거고요. 더드림 법률사무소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노동, 산재, 보험보상, 그리고 교통형사 사건을 특화하는 부티크 로펌입니다.
아, 네. 자, 그럼 변호사님, 그 더드림TV는 이렇게 노무법인 더드림 직업병 연구원과 또 더드림 법률사무소가 이렇게 함께하는 채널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는지, 뭐 탄생 비화랄까, 뭐 이런 것들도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드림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로 있지만 노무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업병 보상에 대해서 앞으로 중요하다는 점에 공감하는 김홍상 대표님하고 더드림 직업병연구원이라는 노무법인을 설립하게 됐고요. 더드림 TV라는 한 공간에서 노동, 산재, 보험보상, 그리고 교통사고 형사 문제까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 정도면 잘 포장이 됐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포장이 조금 대체로 잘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두 분께 한 가지 좀 더 궁금한 게 있었는데 방송을 기회로 한번 여쭤보게 되는데, 처음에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만나서 알게 되신 건지, 또 함께 하신 지는 또 얼마나 되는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예. 제가 2005년도에 처음 일을 시작했는데요. 수습을 거쳐서 2006년도에 처음 노무법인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때 이제 박 변호사님이 노무사님으로 계셨고 저의 선배 바로 사수 노무사님이셨습니다. 지금 한 15년 전인데요. 그때 모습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외모뿐만 아니라 성품까지 <laughs> 한결같이 유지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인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풋풋할 때 저희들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인연을 이어오고 있고 서로 돕고 서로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 인연이 지금 이렇게 저희 더드림TV를 통해서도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사실은 맞는 거죠? 그죠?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한 가지씩만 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더드림 구성원들 중에 얼목사들이 엄청나게 지금 다 출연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가 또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노무법인은 서울, 문경, 울산, 창원 이렇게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리에서 상담 가능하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드림TV는 변호사, 노무사, 손해사정사들이 노동산재, 보험보상 문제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실질적이고 실무적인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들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보험 보상 업무는 물론이고 배상 업무까지, 그것도 신청부터 소송까지 모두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또 산재 전문 노무사 출신 변호사, 노무사, 그리고 손해사정사 등 그런 얼먹사들이 모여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보험 보상과 관련된 그런 알찬 정보를 아낌없이 드리기 위한 채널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정리한 건 맞는 거죠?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끝으로 뭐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씩만 부탁드릴게요.
살짝 긴장도 됐지만 더드림TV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해서 배경도 설명드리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오늘 참 유익했고요. 다음 월목사 분들이 워낙 대기가 많아서 다음 촬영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뭐 이런 거는 네, 알겠습니다.
구걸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5월의 두 번째 주제죠. 과로사 산재 신청 소송까지 갔던 사연은 이라는 주제로 더드림 법률사무소 수석 변호사님이신 래퍼 정영재 변호사님과 수석 노무사이신 셰프 윤희재 노무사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주신 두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